예, 게임 세상입니다.
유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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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후.
여기는 게임 유튜버입니다.
안녕하세요, 유튜버입니다.
오늘은 1대1을 해볼 거예요.
저는 게임 유튜버와 함께 말. 근데 당신 레벨이 너무 높아요. 조금 힘들 것 같은데.
참, 1대1 하는 법은 여기, 아니 여기 말고 여기를 들어가서 여기 파란색 버튼을 누르고 배드워즈 스쿼드라는 있는 데에서
친추 친추.
역을 누르면 됩니다, 여러분.
아이 친추.
일단 초대하고
말 잘해.
일반 배드워즈 모드를 할까요? 럭키블럭을 할까요?
당연히 일반 럭키블럭 너무 많이 했어요.
아, 네, 일반이요?
네, 맨날 클래식을 해야 돼요. 이제 클래식의 시대는 반드시
여러분, 그러면 이걸로 하겠습니다. 가자! 합니다. 여기 팀을 골라주면 돼요.
무슨 팀이에요?
마음대로 하세요.
불이니까 딱 주황색.
아, 네, 그래요? 그럼 갑니다, 여러분. 하나, 둘, 셋, 얍!
고!
네.
고마워요.
게임 유튜버님!
파랑팀인데.
여러분, 제가 핵을 써보겠습니다.
이거 할 수 있으려나? 와, 이걸 해? 와, 이걸 하네.
핵을 썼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가보겠습니다.
아, 이상한 곳에다가 설치하네.
게임 유튜버님!
네.
와, 이거.
저기 당신이 보이는 것 같죠?
빵가 보이지?
활의 소리가 들리는데. 에이, 아니겠지. 나이스 다이아.
뭘 아니야.
다이아
많이 하면 눈 아파.
저 벌써 1tier예요. 좀 있으면 한 개만 더 있으면 다이아.
저는 이제 1티어인데? 라고 할 뻔요. 저 이제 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디로요?
저 중앙은 아닌데 다이아몬드 먹으러 갑니다, 여러분. 아, 블럭이 부족하네요, 여러분.
저는 블록이 안 부족합니다.
네.
부족하네요. 우리 게임 세상님, 저도 부족합니다.
네?
저도 부족하네요. 지금 말하는데.
저 갑니다, 이제.
나 이제 1tier다예요.
네?
저 이제 1tier예요.
저 이제 중앙으로 왔는데요, 여러분.
아, 망했네.
핫!
키 지금 지금 철갑이에요?
끄기는 카드요. 야,
그치.
네.
오빠 가자니까 가는 거잖아, 그치?
에이, 근데 그,
철갑이라고요?
나 철갑은 아니고 지금.
그러네.
진짜 운전 때문에 그 오빠 데리고 가는 거지. 안 그래?
여러분, 저 좀만 잘하면
운전 못한 거야. 힘들어서.
먹을 수 있어요.
어디를요?
다이아몬드 먹고, 저 여러분 아시죠?
어디를요?
저 지금 다이아몬드가 9개예요.
너 남자야.
네?
살려줘!
벌써요?
네!
몰랐네.
아니,
1티 올리고,
우리 치우자며요.
집에서 돈 벌어보면은 벌 때 벌라고.
네.
응.
이제 텔레폰 하나 사서
딱 이 시가 맞아. 벌 때
아빠 이제 이걸로 지역이 돼. 기행이.
근데 가자는 게 또 거절을 안 하고.
빨리빨리 해야 돼.
살 수 있어요, 여러분, 이런 거.
나이스.
아,
일 못해서 보험도 그렇고,
컷, 컷, 컷!
이건 하필이면 왜 이블린 스킬이 안 돼?
금방 한번 300만 원 하지 밀리언 끝까지.
이건
진짜.
무서워,
혹시 침대 깨도 되죠?
근데 당연한 거 아니에요?
너 피곤하잖아.
진짜 침대를 깨지 말라고 했어, 동안. 어?
어떡해요.
철갑이에요? 죄송합니다. 하지만 전 철갑이에요.
어디를 눌러야 돼?
하지만 전
안 돼! 텔레폰! 근데 이때
해자도 점점
때리긴 때렸어요. 근데 마지막에 텔레포트 써가지고 때리긴 때렸는데 모르고 당신이 이상하게 점프, 이상한
아빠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아니, 다 해도
곳으로 마지막에 점프해가 죽었어요.
이걸 죽네요.
이거 중요한 나도
근데 보상 아니야?
저는
보상인데 놀러 가?
바로 침대를 부수러 가겠습니다, 여러분.
마지막으로 놀러 가라고.
유튜브에 각을 위해!
아니!
왜요, 여러분?
그리고
우리가
여러분, 다이아 가디언을 죽여볼게요. 하나, 둘, 킬게. 아, 때리지 마! 아니, 나 킬라 하잖아! 아, 때리지 마. 잠깐만. 나 때리지 마. 나 키고. 아니, 나. 안 돼!
왜 죽었을까요?
시간 남아서
나도 죽었대요.
여러분, 근데 그거 알아요? 저 버렸어요, 쌍에. 해. 아, 이게 죽네요, 여러분.
우리 게임대장님.
네?
근데 지금 영상 쳤죠?
당연한 거 아닙니까? 물어보세요. 네, 여러분, 다양한 잡고 있습니다.
잡으면서 당신을 잡습니다.
저가 선수를 잡습니다.
당신이 저를 잡았네요.
저 빨리 에미나이드를 맞춰야 돼요. 빨리 빨리. 유튜브 각을 위해서 침대를 부시고 가겠습니다.
올, 무서운데? 저 점프면
저 이제 다이아칼이에요.
네? 왜 이렇게 반칙하는 거야?
여러분, 이거 제가 이겼어요, 여러분. 공격위험만 올려야겠다.
저 갑자기 소리가 안 나서 고장이었어. 저 가고 있으면, 와, 이걸, 와, 이거 화살.
저 멈춰봐. 안 싸우면 안 돼. 진짜 너.
여러분, 그러면 승훈의 길로 가볼까? 하나, 둘, 셋! 얍, 왔어요. 이제 승훈을 죽여볼까요?
저 피가 없어. 아니 왜 때리죠?
어디를.
여러분, 저 몰랐던 게 있는데, 원래 철갑을 입었는데 활이 10 데미지가 나는 거. 저 바로 칼 준비하고. 피가! 와, 이걸 삽니까, 여러분?
하지만 저는
옆에 이렇게 변하지 않고 쭉 나가잖아 위에.
살려주세요! 유튜브 각을 위해서, 안전하게 한 겁니다, 여러분.
아예 하나가
네, 안전하게 한 거 맞죠?
아, 네, 맞습니다.
이게 떨어져서 한 개가
일부러 준 거 맞죠?
네, 일부러 줬어요.
근데 왜 당신이랑 소리 질렀어요, 근데?
네. 아, 그냥 그건, 네, 기분 탓. 승우님, 그거 아세요?
왜요?
저 도끼예요.
저 도끼 살 건데요, 저도 이제.
저 자야 도끼인데요.
저도인데요?
아니 빠진 게 안 나오겠다.
저도 다이아 도끼인데요?
빨리 가세요, 빨리. 제가 먼저 가, 여러분, 제가 먼저 갈게. 저 공격력 업그레이드해서.
저도인데요?
말대요.
방어력까지 업그레이드 했는데요?
네? 아, 이건 좀. 근데 왜 제가 이겼어요?
봐준 거예요, 봐준 거. 저도. 잠시만요.
아니, 잠깐만요. 저건 돌방어는 좀.
돌방 해야죠, 또. 돌방 해야죠, 또.
와. <laughs>
침대가 안 터지기 위한 유튜브 각이에요. 유튜브 각을 맞추려면 이렇게 해야 돼요. 어쩔 수가 없어요.
아이.
지금 저 침대 셉니다, 이러면은.
가자! 아, 잠깐만요.
안 되지. 원래 이
솔직히.
여러분 갑니다.
된다며, 솔직히.
여러분 갑니다, 여러분. 저가, 네? 저 피 근데 100이에요.
알아?
효진이 오빠가?
근데 그거 맞아요?
요즘
자기가?
뭐가요?
효진이 오빠 저도 그랬어.
어디요? 어떻게 살았어요?
네?
어떻게 살았어요? 3티어 왜 안 찍어요? 그 와중에 그리고
저는, 네, 아, 맞다.
해야 돼. 맞다.
아, 빨리, 빨리. 3tier를 찍어야 됩니다, 여러분. 제가 지금,
저는 왜 당신의 집에 왜 사보를 안 던졌을까요? 그리고 사보를.
진짜 바본가. 저 이제 3tier입니다, 여러분. 곡괭이 업글.
이제 사보를 한 개를 샀습니다, 저희 여러분.
아, 여러분, 저 왔습니다. 저거 이길 수 있을까?
리모델을 어차피 해야 돼.
화살, 화살.
여기 자른다 했어.
화살.
잘 안 돼.
저 안 했는데요?
그 아줌마 뭐 보이는 아무 말도 안
야, 타임, 타임! 유튜브 각을 위해서! 안 돼! 안 돼! 저가 졌습니다. 안 돼. 그러면 다음에 봐요. 안녕!